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20대가 끝나기 얼마 남지 않은 바다 너머입니다. 갑자기 슬퍼. 제 주위에서는 요즘 인생의 종착지로 서로를 택하는 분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. 혼인율은 제 주식처럼 한없이 떨어지는데 주위는 사랑으로 가득한 것 같습니다. 네, 저는 바쁜 사람이 안 불었어. 오늘은 페이퍼 커팅 아트를 준비했습니다. 이 영상을 보는 커플분들이 있다면 꽃다발 대신 강력 추천합니다. 특별한 이유는 없고 그냥 이쁩니다. 그래서 이번 주제는 사랑입니다. 정확히는 20대 남자의 사랑, 그리고 결혼을 고민하는 커플분들에게 꼭 해주고 싶은 말을 담고자 합니다. 과거에 저는 결혼하기 위해 연애하는 줄 알았습니다. 지금도 딱히 생각이 변하진 않았지만 사랑의 시작은 연애고 끝은 결혼이라는 디즈니 동화의 레퍼토리가 사실 인생이고 청춘인 줄 알았습니다. 지난 연애에서 이 마음은 상대방에게 부담으로 다가왔을 것 같습니다. 심지어 어조비의 머리도 컸었습니다. 지금은 열심히 운동해서 어깨 넓은 대두. 지나간 나의 20대를 돌이켜보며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상대방과 결혼하고 싶은 나의 마음은 이기적이지 않았을지, 내가 그 사람과의 결혼을 위해 무엇을 해왔는지, 운명을 개척한다는 20대 시절에도 나는 왜 운명의 상대만 하염없이 기다리고 이렇게 볼품없는 나를 짐짝처럼 떠넘기려 했는지. 제 주위에서 본 바로 남자가 결혼을 미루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인 것 같습니다. 첫 번째는 결혼을 막연하게 생각해서 추진할 자신이 없거나, 또 하나는 본인 또는 상대방으로부터 결혼에 대한 확신을 못 가지거나. 하지만 진실은 둘 중 무엇이든지 중요치 않다는 것입니다. 이 두 가지에는 결혼을 못한다고 생각하는 같은 의미를 갖기 때문입니다. 저는 생각했습니다. 왜 우리들은 결혼에 대한 이유를 말할 때 못한다는 듯이 말할까? 왜 그렇게 어영부영되다가 시기를 놓치거나 의지와 상관없이 결혼에 떠밀리는가? 너무나 당연하게도 이것은 인생을 담보로 미지를 탐험하는 데 생기는 두려움일 것이고 용기가 필요하다는 반증입니다. 그렇다면 이 모든 것을 깨달은 나는 왜 결혼을 미루고 싶어하는가? 누군가가 저에게 결혼에 대해 물으면 항상 저는 지금은 결혼을 하면 안 된다라고 답합니다. 그 이유는 인생의 목표를 돈이 방해하지 않는 유일한 시기가 바로 취업 후 결혼 직전이기 때문입니다. 저에게 죽기보다 피하고 싶은 상황이 있다면 그때 도전해볼 걸 하는 후회일 것입니다. 결코 돌이킬 수 없는 것은 시간이기 때문입니다. 같은 시간에 다른 연봉을 받는 두 사람이 있어도 퇴근 후 시간은 동일합니다. 돈에 구애받지 않는 유일한 시간이 바로 그때입니다. 누군가의 가족, 친구, 동료로서, 표현의 자유를 지닌 시민으로서, 미래를 책임질 젊은 세대로서, 그리고 지금 이 자리에 나를 세운 나 자신으로서 해야 할 것, 할 수 있는 것, 그리고 하고 싶은 것을 40시간 외에 해내야 합니다. 돈이라는 족쇄가 가장 가벼워지는 나라는 사람으로 살 수 있는 이 시기에 나를 충분히 살아보아야 훗날 남자로서 무거운 짐을 기꺼이 질 수 있을 것입니다. 이 시기만큼은 후회하지 않기 위해 실천하고 있는 일들이 필요합니다. 리프레시, 욜로, 힐링을 핑계삼아 시간을 낭비하는지 돌아봐야 합니다. 춤과 노래를 배워보겠다. 브이로그를 찍어보겠다. 블로그를 시작하겠다. 공예, 요리를 시작하겠다.
제 주위는 하고 싶은 일이 있어도 시작까지 너무 오래 걸린 것 같습니다. 그 이유로 지금 안 한다가 아니라 못한다라고 말합니다. 결혼을 미루는 것과 같았습니다. 하지 않아야 할 이유가 없는데 하지 못한다라고 말하면 여러분들에게 저는 용기를 주고 싶습니다. 후회 없는 삶을 만들 수 있는 유일한 시기, 여러분들이 가장 자유로울 수 있는 바로 지금입니다.